다섯 번째 이야기, 유교국가 조선의 사상과 문화. 오늘 수업에서는 유교국가였던 조선의 사상과 문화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도학의 형성을 살펴보고 예교국가의 확립, 도학의 정립, 성리학의 심화, 본성과 감정에 대한 논쟁의 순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끝으로 조선시대 유학의 전개와 특징을 살펴보면서 이번 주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도학의 형성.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전기사림파의 사상을 설명할 수 있고 조선 전기도학의 성립과 성리학의 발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학의 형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 시간에 어, 조선시대 문묘에 한국 유학자 열여덟 명이 어, 신위가 모셔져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설총, 최치원 등 세 명의 유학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문묘에 종사된 사람이 어떤 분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걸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 처음으로 유학자를 문묘에 봉안, 신, 신위를 봉안했던 첫 사례는 중종대에 나타납니다. 어, 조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첫 번째 문묘에 종사된 사람은 정몽주라고 하는 분입니다. 정몽주에 관해서 어, 고려시대, 조선시대, 조선시대 정치의 성립을 어, 배운 사람들은 좀 알겠습니다만은 조선의 건국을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고려에 대한 충성을 유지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조선의 문묘에 처음으로 배양이 되었습니다. 이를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리고 유학사에 있어서는 어떠한 의미를 지닐까요? 이번 차수에 같이 생각을 해보았으면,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정몽주가 문묘에 종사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 사이에 조선도 건국됐을 뿐만이 아니라 조선 내부의 여러 가지들의 갈등이라고 하는 것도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훈구파와 사림파의 대립이라고 하는 두 갈등이 있습니다. 조선이 건국되면서 초기에는 조선의 건국에 참여하는 자와 참여하지 않는 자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정도전, 권건 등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어, 신유학자들, 대표적인 유학자들은 조선의 건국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정몽주를 포함한 몇몇 어, 사람들은 고려에 대한 충성을 맹세하면서 조선의 정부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혁명 참여파와 비참여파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 비참여파는 정권에 나아가지 않으니까 은둔 생활을 했겠죠. 그리고 이 두 세력은 나중에 가면 훈구파와 사림파의 대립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이 유학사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나중에 또한 살펴보도록 합시다. 결국 훈구파가 초기에는 정치적 장악력을 가집니다. 더 나아가서는 학문적인 부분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관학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조선 초기 국가의 법령, 의례라고 하는 것도 관학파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시기가 지나고 나서 조금 조금씩 사림파들이 정치에 등장을 합니다. 사림파의 등장이라고 하는 것은 고려에 대한 충성을 다짐하며 조선 정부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시골에 향촌 사이에 내려가서 여러 가지 학문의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그 제자들이, 본인은 아닌 그 제자들이 정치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게 김숙자, 김종직, 김병, 김경괴필, 그리고 조광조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에 의해서 관학파와 다른 새로운 유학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사림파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학습 전 사전 퀴즈입니다. 다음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조선 전기 사림파가 훈구파에 의해 받은 정치적 탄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사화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도학의 형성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어, 일단 도학이라고 하는 말이 좀 낯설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앞서 이 강의를 하면서 유학이라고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면 어, 신유학이라고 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신유학을 정주학이라고도 부르고 성리학이라고도 부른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도학은 신유학에 대한 또 다른 그 이름입니다. 왜 도학이라고 하는 말을 부르느냐? 어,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중국에는 그 한나라 때부터 해서 많은 역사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라부터 쭉 내려오는 역사서들이 있는데 그 역사서에는 당대 유명한 사람들을 기록하는 인물에 관한 전이 있습니다. 열전이라고도 이야기되는데요. 그 인물전에 보면은 그 송나라 때 송 오면은 조금 다른 분류가 나타납니다. 어, 유학자들은 대체로 그 이전에 유림전이라고 해서 별도로 그 유학자들의 인물들을 모아놓았는데요. 어, 송나라가 망하고 나서 그 이후에 사람들이 송나라의 유학자들을 정리하면서 어, 유림전 외에 도학전이라고 하는 새로운 분류를 시도합니다. 유학과 비슷하면서도 우리가 잘 아는 유학자들이 이 도학자에 들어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송나라 시대의 대표적인 유학자로 알려져 있는 송조 육현, 그래서 주렴계, 장횡거, 정맹도, 정이천, 소광절, 주자라고 하는 사람이 유림전에 있지 않고 도림, 도학전에 있습니다. 뭔가 좀 유, 유학과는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겠죠. 어, 이러한 하나의 그 도학에 들어가 있던 유학자들의 전통을 조선시대에도 이어가려고 했던 것이 조선시대 유학의 특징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성리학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보다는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도를 통해서 진리를 실천한다. 그러한 것이 어, 의리론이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면서 나타나는 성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의리의 실천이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성리학을 배우고 예학을 실천하고 해나가는 수양의 학문이라고 하는 점이죠. 자, 그런 면에서 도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하였다라고 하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조선시대 유교라고 하는 것은 국가사회에 전반적으로 걸쳐서 조선시, 조선시대는 유교가 지배이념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학이라고 하는 것을 담지하는 사람이 선비라고 하는 계층이 뚜렷하게 부각이 됩니다. 그런데 선비라고 하는 것이 이전에는 주로 관료라고 하는 관료 지식인으로서의 특징을 나타내었는데 조선시대 오면은 관리가 아닌 도학자라고 하는 자기 자의식이라고 하는 게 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조선시대 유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